시작 하나 둘셋넷 아, 다섯 여섯 일 여덟 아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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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넷다섯여섯여섯여섯예예하나둘 자 있으면 스스 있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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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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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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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 둘, 열 셋, 열 넷, 열 다섯, 열 여섯, 열 일, 열 여덟, 열 아홉, 스물, 스물 하나, 스물 둘, 스물 셋, 스물 넷, 스물 다섯, 스물 여섯 1분 지났어요.